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멀고 먼 길을 달려서 안전하게 도착했어요. 허리가 진짜 지금 엉덩이랑 다 부서질 것 같은데 도착했고, 여기는 합천 카페 모토라드, 바이크들이 정말 많이 쉬었다가 간다는 곳이죠. 오늘도 눈치게임 대실패! 한 대도 없었어요, 바이크가. 근데 이제 막 속속들이 조금 오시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한 요 정도 오시는 것 같고요. 어, 안에도 되게 이쁘다고 잘 해놨다 하니까 안에도 한번 보고 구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고고! 바로 도착하자마자 눈에 보이는 알라인티. 야, 진짜 알라인티 진짜 이쁘다, 이뻐. 어? 원형 헤드라이트. 어, 알라인티 진짜 예쁘네. 어, 그리고 지에스. 와, 지에스, 지에스알 이거는 저도 진짜 한번 타보고 싶어요. 꼭 한번 타보고 싶어요. 이거는 되게 캠핑에도 딱 어울리고 너무 멋있죠, 여러분? 너무 멋있네. 오, 이거는 뭐, 뭐야 이거. 오, 대박. 요새 또 바이크가 캠핑이랑 정말 잘 어울리죠. 그런 캠핑 문화가 되게 많아지면서 바이크를 타고 모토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여전히 <laughs> 주랑이. 아, 저도 이렇게 언젠가 좀 여유롭게 바이크 타면서 모토 캠핑을 좀 즐기고 싶네요. 또 바로 가실게요. 오! 비엠더블유 전기 오토바이 처음 봐요. 처음 보는데 생각보다 이쁘다. 전기 오토바이는 다 되게 조그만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역시 비엠더블유 묵직묵직하네요, 여러분. 응. 오, 할리, 할리야, 할리. 와, 가격 사천오백만 원. 역시 멋있다. 진짜 클래식의 끝판왕. 아메리칸 끝, 끝, 끝. 너무 멋있어. 저 내 눈앞에 보이는 저 탱크는 뭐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와, 대박이다. 이거 에이티브이용 산악용인 것 같아요. 와, 이런 것도 타고 다니는구나. 대박이다. 이걸로 진짜 산에 다니면은 진짜 무적이겠는데? 어, 저기 누구 계세요? 누구 계세요?
안녕하세요. 똑똑. 대박. 와, 여기 역시 비엠더블유 카페 모토라드 너무 잘 해놨어요. 안에 깔끔하고 이 층은 또 no kids zone이래요, 여러분. 완전 성인분들 즐기기에 딱 괜찮을 것 같고요. 어, 한 번씩 꼭 구경 와보세요. 앞에 정말 경치가 끝내줍니다, 여러분. 저는 합천에 또 경치 끝내주는 합천댐이 정말 경치가 좋다 그래가지고 또 수문을 개방을 했대요. 그래서 더 멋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합천댐 고! 아, 여러분, 합천댐 가는 길이에요. 와, 제가 안개 속에 파묻힌 것 같아. 진짜. 와. 아, 우와. 대박. 와. 어떻게 내려가지, 절로? 와, 진짜 멋있다. 저는 지금 이제 합천댐 정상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와, 진짜 아까 엄청 웅장한 거 봤죠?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야, 여기 뭔데? 미쳤다. 우와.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진짜 대박. 와, 그림이다, 그림. 와, 안개 껴 있는 게 훨씬 멋있어요, 여러분. 와.
와, 여러분 지금 대구 거의 조금 다 와가는데 한 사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이고 우리 삼돌이 배가 많이 고파요. 또 배고프다고 또 불 들어왔다 또. 아이고 또, 또 고생 시작이다. 또 요 주유소 없을 낀데 큰일 났네. 와, 여기는 마을인데 또 바다 잠깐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기름 넣고 가야겠는데. 와, 여러분 그래도 거기서 성주까지는 왔어요. 지금 다산데, 와, 기름을 넣어야 돼. 겨우 찾았습니다, 여러분. 에? 됐다. 아, 엘피지. 와, 하필 들어갔는데 엘피지야. 와, 진짜. 엘피지. 저 멀리서 봐가지고 에스케이만 보고 왔어요. 엘피지네. 그래도 반대편에 뭐가 하나 있었어가지고 거기 가서 기름을 넣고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저 가서 빨리 기름 넣어야지. 아, 불안해 죽겠네, 기름 없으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이 차는요, 그냥 그 가다가 주유소 보이면 그냥 기름 넣고 가야 돼. 뭐 불이 안 떠도 그게 답이다. 오, 오, 어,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음, 귀여워. 두라 두라 삼두라. 가자, 한번 또 가보자, 열심히. 자, 또 열심히 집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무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